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국내 제작 페이퍼플레인 슬리퍼. 남녀 누구나 편안하게. 빅사이즈의 푹신한 이중 쿠션으로 사무실에서도 발이 행복해요. 벨크로 디자인으로 착용도 간편하고 34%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아디다스 아디레트 컴포트 슬라이드는 편안함을 선사하는 실내화입니다. 사무실, 교실, 어디든 발걸음이 가볍고 산뜻해져요. 지금 바로 32,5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디다스 아딜렛 제트플래시 슬라이드 슬리퍼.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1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부드러운 착용감을 느껴보세요. 2위입니다. 아디다스 ALPHA RESPONSE 슬라이드 2.0 슬리퍼로 편안함을 누려보세요. 데일리, 캐주얼, 사무실 어디든 잘 어울리는 쿠션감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지금 바로 36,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디다스 벨크로 슬리퍼 ALPHA RESPONSE 2.0 슬라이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 32% 할인된 가격으로 39,900원에 만나보세요. 59,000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경험하세요. 아디다스 슬리퍼를.